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모든 난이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전방송 난 알아요의 난선생 이창입니다. 오늘은 아, 최근 이제 가을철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꽃들이 피어서 제가 또 이렇게 작은 전시회를 혼자서 <laughs> 열어봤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요. 지금 이 자리는 다양한 카틀레야 종류하고 또 기타 다른 난들이 꽃이 펴 있는데, 어, 각자 향을 뿜어내서 도대체 <laughs> 여기 너무너무 어지러울 정도로 향이 지금 꽉 차 있습니다. 진짜 전 세계에 그 향수란 향수는 다 갖다 놓고 한 번에 뚜껑을 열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대략 한 삼사십 종류 제가 모아놓은 것 같은데도 이 정도인데, 그죠? 자, 제가 내년도에 그래서 봄에 이제 코로나도 끝나고 그래서 이혼난농원에서 자체 전시회를 삼월 달에 열고 행사도 준비하고 이벤트도, 행사 속에 재미난 이벤트 상품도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공지사항인데 이번 주 월요일은 난팔아요가 저희 농원의 사정으로 인해서 난팔아요는 잠시 쉬어가고, 대신해서 그 최근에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못 해갖고요. 저희가 이번에는 홈페이지에서만 판매를 하는 이벤트를 하려고 하니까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 있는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주 다양한 난들을 이벤트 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쪽으로 쭉 가서 보시면 잎이 상당히 길죠. 그리고 지색난이죠. 이렇게 쭉 꽃대가 있고 꽃이 이렇게 두 송이가 피어 있습니다. 원래는 다화성이라서 상당히 많은 꽃이 한 열 몇 대까지 피면 정말 더 멋있는데 조금 더 나이가 묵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려면 요거는 파피오페드룸 레이디 이사벨이라는 교배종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당당하고 멋있게 생겼죠.
나중에 이게 어 약간 그 교배칠에서 조금씩은 틀리긴 한데 꽃 크기가 상당히 더 커질 수도 있고 좀 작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렇게 큰 화형을 갖고 있고, 여기 앞에 보면은 꽃잎술이 굉장히 도드라졌죠. 이렇게 옆에서 보면 <coughs> 아주 슬리퍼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여신의 슬리퍼라고도 하죠. 그리고 신선난초라고도 하고요. 이게 레이디 이사벨. 그리고 그 옆에 보면 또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 친구는 이웃사촌이에요. 프라그미 페디움이라는 아주 독특하게 생겼죠. 파피오페디움하고 거의 유사하게 생겼는데 틀립니다. 이거는 남미 쪽, 에콰도르 쪽에서 어, 자생하는 원종이고요. 프라그미 페디움이라고 하고 그 중에서 세단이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프라그미 페디움 속에 세단이라는 품종이고, 그 옆에 이제 꽃이, 커다란 꽃이 여러 송이 펴서 이렇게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아 이게 진짜 뭐라 그래야 돼요? 정말 아이보리색의 입술은 약간 보라색인데 굉장히 우아하고 고귀하고 멋스럽기도 하고 향도 어마어마하게 강하고요. 지금 저희가 꽃대를 보면 꽃대도 이렇게 두꺼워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두꺼운데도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축 처졌죠. 이게 꽃잎이 좀 잡아줘야 되는데 꽃잎도 노랗게 돼서 못 잡아주고, 하지만 또 나름대로 이렇게 자연스럽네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 보이시면 이쪽은 또 다음 꽃을 또 준비해 주니까 이번에 꽃을 한 이삼십 일 즐기고 또 다음번에 또 꽃잎이 나와서 꽃대가 나오면 또 즐길 수 있겠네요. 한 두 달 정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오래 묵으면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연핑크의 입술, 이게 뭐라 그래요? 약간 아, 되게 화-, 그렇게 화려한 것 같지 않은데 소박한 것 같은데 화려하고 참한 느낌이 드는 이 품종은 카틀리아 첸지 마블이라는 품종이고, <clears throat> 향도 아주 강하지만 하지만 은은하고 굉장히 멋스러운, 아니, 멋스러운 게 아니라 아주 향이 나름 향이 굉장히 좋은 그런 품종이고, 지금 몽오리가 이렇게 피려고 새송이가 또 준비하고 있죠. 이렇게. 저는 이렇게 꽃 피기 전에 이 몽오리 상태도 굉장히 탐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벌어지려고, 제 끝쪽에서 지금 벌어지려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저희가 많이 판매하고 행사도 많이 했던 Winter Wonderland White Fairy죠. 겨울 동화 속의 요정. 이 친구도 이 많은 카틀레야 속에서 화려함 속에서도 당당하게 자기만의 개성을 갖고 저도 봐주세요 라는 그런 거 하고 있어요. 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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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은한 향을 갖고 있죠. 약간은 스파이시한 향을 갖고 있기도 하고, 여기 또한 또 예전에 많았는데 지금은 이 품종이 거의 귀한 품종이라서, 그렇죠? 이 품종은 보시는 것처럼, 그죠? 알리아스 페기루스 카핀터라는 품종입니다. 얘도 굉장히 우아하고, 그죠? 독특한 그런 품종이고요. 이게 저희가 요런 거를 한 만 원, 요런 거는 만 원대, 이만 원대 팔았는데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품종이죠. 반드시 비싸다고 꽃이 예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쪽에, 그쵸? 제가 최근에 이제 꽃이 시작, 작년, 재작년에 들어와 갖고 제 친구가 태국에서 교배를 했죠. 그리고 아클란디아하고 비올라시하고 크로싱을 했고요. 어, 거기서 선발하려고 제가 지금 계획하는데, 향이 처음에 일주일 정도 안 나다 향이 나는데, 여기 전체 모인 것 중에 가장 향이 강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막 그러면 촌스러울 것 같은데 그러지 않죠. 굉장히 색상이 조화롭고 특히 입술 부분이 새빨개서, 그리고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고 중소형용인데 꽃은 굉장히 크죠. 그래서 매력이 있고, 지금 같은 실생인데도 이렇게 생긴 친구가 나오기도 하고, 여기서 보이는 이렇게 생긴 친구가 나와요. 어떤 게 더 이쁜지는 각자 판단하시고, 저는 다 예뻐 갖고요. 그죠? 둘 중에 하나만 골라라? 아, 무지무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제가 좋아하는, 강하지 않아요, 향이. 꽃도 강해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소박하면서도 화려하고 색이 핑크색이 너무 이쁘고, 그 안에 입술 안에 이렇게 퍼져 있는, 그죠? 잎맥이 핑크색으로 살짝 퍼져 있고 양쪽으로 노란색 점이 딱딱 찍혀 있는 이 느낌이 너무 좋고 향이 너무 좋아서요. 얘는 루데마니아 티포. 그 다음에 여기 볼 때 이 친구 최근 젊은 친구들한테 유행을 하고 있는 종류죠. 젊은 쪽에 이제 트렌드는 일단 분을 되게 분에 대한 색깔이나 느낌을 되게 강조하고요. 꽃보다는 오히려 꽃보다 화분을 더 중시 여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잎이 이렇게 잎 자체만으로 감상할 수 있는 잎의 느낌이나 선 이런 거를 굉장히 중시 여기더라고요. 그렇죠? 꽃은 이렇게 노란색의 꽃이 피고요. 이건 프레오타리스 라세미포리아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나름대로 또 매력이 있죠. 그리고 여기 이 품종은 처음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clears throat> 정말 정말 독특하게 생기고 꽃도 굉장히 크죠. 지금은 향이 안 나고 이게 이 그린색의 그 연그린과 진한 그린색의 조화롭고, 그리고 입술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크죠. 그죠? 골프 그린 헤어픽이라서 이거 린초렐리아 카틀리아인데, 그죠? 어, 너무 멋스러운 것 같아요. 나름 굉장히 매력이 있고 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상큼하고 청향 맑은 향이 나죠. 저녁 때만. 그래서 소위 말하는 그 밤에 기부인들 있죠. 지미니 크리켓, 노도사, 딕바이아나 뭐 이런 친구들의 이제 교배치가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나만의 자태를 뽐내고 있는 아주 당당한 느낌의 맥시마. 최근 들어서 맥시마도 굉장히 인기가 있죠. 음, 가정에서 정말 사실 맥시마 같은 이런 대형종도 키우고 싶지 하신 분들 많은데 대부분들이 자리가 부족해서 못하고 있어서 저희도 공유 온실을 빨리 해서 많은 분들이 저희 온실에서 위탁해서 재배하고 꽃이 피면 가져가는 그런 체계를 갖춰가야 되는데, 제가 올해 공사를 하려고 <laughs> 무지 노력을 하였으나 아, 비용이 너무 올라가고 제가 <laughs> 올해는 능력이 안 되고, 내년 봄에는 꼭 반드시 해서 많은 분들이 와서 꽃을 맡겨서 키-, 대신 관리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려고 합니다. 아, 맥시마 예뻐요. 맥시마가 이렇게, 이렇게 크잖아요. 지금 보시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얘는 크면 클수록 꽃이, 대형 꽃이 훨씬 더 많이 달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작아서 저도 맥시마예요 하고 이런 친구 있잖아요. 요거는 소형종이라고 파는데 소형종 아니고요. 분촉해서 아직 어렸는데 꽃이 핀 거예요. 그리고 요 사이에 숨어서 아주 커다랗고 화려한 카틀리아의 사이에 숨어서 이렇게 작지만 아담하고 이쁜 이 친구는 아시죠? 팔레놉시스 호접란 사파이어 갈라는 친구고, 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진핑크가 매력적이고 향이 아주 새콤달콤한 향이도 매력적이지만 꽃이 한번 피면 두세 달 동안 계속해서 이어서 피는 그런 매력이 있죠. 그리고 이쪽은 <coughs> 얼마 전에 제가 판매했는데 매진됐던 품종이죠. 나름 어크리아 혈통이 팔십오 퍼센트 들어갔다는 카틀리아 싱잉 에즈, 에저라고 읽어야 되는데요. <laughs> 저는 아즈라고 읽었는데 그 품종인데 얘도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블루 엔젤은 이렇게, 블루 엔젤은 글로브하고 도브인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거는 약간 제가 지금 헷갈려요. 글로브하고 도브가 헷갈리는, 하여튼 블루 엔젤 중에서 향도 좋고 굉장히 좋은데 이게 다화성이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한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꽃의 크기가 피는 게 있고 두 종류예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얘는 좀 꽃이 크죠. 예, 요거는 같은 혈통에서 나왔는데 이게 두 가지 품종이 있습니다. 꽃이 굉장히 크고 화려한 이 친구하고 저 아까 좀 아까 보여드렸던 작은 친구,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지금 근데 꽃이 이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꽃송이가 앞으로 대기하고 있는 게 하나, 둘, 셋, 네 개. 와, 얘도 이제 앞으로 사십 일 동안 저의 코와 눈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올라가서 제가 지금 자리가 불편해서 앉았다 <laughs> 일어났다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친구는 미니 퍼플이라고 저희가 예전에 정말 정말 싸게 많이 팔았었는데 지금은 없어갖고요. 판매할 게 몇 개 없어서 지금 분주해서 늘리고 있는데, 향이 굉-, 어크리아 혈통이 들어갔고 향이 굉장히 매력적인데, 요런 친구들이 <laughs> 남미에서 아, 이삼십만 원에 팔린다는 거, 그죠? 어쩌면 국내에서도 국내 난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다는 것 같아요. 그죠? 국내에서 많으면 가격이 떨어지고, 그죠? 저, 조금 희소성이 있으면 가격이 올라가고 그런 것 같아요. 너무너무 얘도 작고 미니 타입으로 되게 좋은 품종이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여기도 이쁘죠. 이게 보면 아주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이렇게 선을 중시 여기는 분들도 있답니다. 그리고 요런 선이 되게 중시 여기는 건 화분이 받침이 같이, 같이 부작으로 해도 이쁘긴 한데요. 이런 화분이 색이나 톤이 받쳐줘야 되고 하, 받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얘는 세라토스탈리스 인 코니타라는 품종이고 저희도 판매를 많이 했었죠. 어, 나름 이것도 굉장히 뭐라 그래, 정적이고 한 폭의 그림 같은 그런 느낌이면서 아름답죠. 그리고 여기도 핫, 앞으로 제가 볼 때 아주 아주 인기가 많을 그런 품종이에요. 왜냐하면 얘도 관상가치가 꽃을 떠나서 잎선이 너무 이쁘죠. 웬만한 요새 유행하고 있는 아주 고가의 관엽보다 훨씬 더 선이 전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친구는 프레오타리스 카디도타리스라는 품종이고, 프레오타리스 종은 <clears throat> 남미족에 있고 굉장히 종류가 많고 아주 미니 계통들도 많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보면 이렇게 약간 물방개 같은 꽃이 이렇게 피는데, 프레오타리스 특징은 잎 위에서 이렇게 꽃이 달려 있어요. 한 송이 달리는 애, 길게 달리는 애, 여러 개 달리는 애들이 종류가 있고, 그죠? 아까 여기 보이는 것처럼, 그죠? 프레오타리스 꽃이 이렇게 길게 나오는 것도 있는데 다 똑같은 거는 이렇게 보면 잎 속에서 <clears throat> 꽃이 나오는 형태로 갖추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품종이고, vivarium, terrarium, 그 다음에 뭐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꾸밀 때 아쿠아리움 쪽에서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품종이고 비교적 키우기도 쉬운 그런 품종이죠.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라비아타가 지금 여기 세 종류가 있어요. 예, 그쵸. 이 친구는 라비아타 rubra 중에 실생인데요. 칭화라는 대표적인, 대만의 대표적인 농원, 난농원이죠. 칭화에서 대만 난협회에서 에스엠 실버 메달을 탄 품종하고, 그 다음에 수출레런가 같은 그런 두 가지를 크로싱해서 나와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약간 연핑크의 입술에 <clears throat> 붉은기하고 잎맥에 안쪽에 잎맥에 노란기가 들어있는 요렇게 나오는 스타일이 있고, 이렇게 좀 더 진하게 나오기도 하고, 저기 뒤에 있는 친구처럼 꽃은 좀 작지만 훨씬 더 진한 그 전체적으로 붉은색으로 나오고 요렇게 나옵니다. 실생이기 때문에 향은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너무 이쁘죠. 제가 이거는 비메로에서 제가 또 개인적으로 이뻐갖고 키우려고 빼놨어요. 그 형태가 이쁘고 독특하고, 그래서 요것도 인터메디아하고 라비아타하고 크로싱 했는데 저도 좀 헷갈려요. 이게 저희가 처음에 한 이십 년 전에 들어왔을 때 라비아타하고 맥시마, 인터메디아 이렇게 크로싱된 물건 꽃들이 들어왔는데 지금 <laughs> 찾기가 힘들어요. 대만에서도 라벨을 잊어먹어갖고. 근데 하여튼 인터메디아하고 라비아타하고 크로싱된 것들과 맥시마가 된 크로싱된 품종이 있는데요. 거의 원종 느낌이 나죠. 그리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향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어마무시하죠. 그렇죠? 그리고 와, 여기 또 폈죠.
이 친구가 아직 다 피진 않았는데요. 되게 수수하죠. 그리고 색이 일반 화이트 톤하고는 좀 틀려요. 이거 뭐라고 생각해야죠? 아이보리도 아니고 약간 전체적으로 카메라에서 볼 때는 흰색인데 실질적으로 각 눈으로 봤을 때는 약간 노란기가 들어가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얘는 카틀리아야 트리아네 아시죠? 트리아네. 트리아네 알바입니다. 저도 알바는 올해 처음 꽃을 보네요. 매년 계속 팔기만 하고 <laughs> 직접 제가 이렇게 감상하는 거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직접 방문해서 하나밖에 없고, 그리고 예전에 팔았던 친구들은 저보고 판매하면 저도 판매 안 합니다. 왜냐면 저도 꽃을 보고 즐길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처음 피는 꽃들은. 그래서 설명도 하고 그러죠. 향은 제가 한번 맡아볼 건데 잠시만요. 네, 꽃을 보고 아직 안 납니다. <laughs> 왜? 꽃이 핀 지가 한 이틀밖에 안 돼서 이제 향이 다음에 날 거고요. 여기는 또 하, 이것도 또 나름 이쁘죠. 꽃은 작지만 그죠? 보링기 하나가 이렇게 숨어서 색이 이거 이, 이렇게 진한 애들 사이에 있어도 또 나름 이렇게 아주 작은 꽃들이 이렇게 수국처럼 수복하게 피어 있으니까 매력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벌보필름이요. 벌보필름 매력 있어요. 저는 매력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유행할 품종이고요. 네, 나, 이, 이 선이 이뻐요. 선이 약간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요. 자꾸 흔들리네. 벌보필름 잎이 일단 예쁘죠. 감상 가치가 있고 꽃이 이렇게 아까 작은 친구들 있지만 이렇게 큰 꽃을 자랑하는 거위처럼 생겼죠. 이게 뭐 진짜 뭐라고 그래야 돼요? 아파키아늄, 벌보필름 아파키아늄인데 이렇게 이렇게 들어보면 어 미안 미안 한 번만 들어볼게요. 이렇게 들어보면 여기 안쪽에 저기 암수술하고 암술인데요. 저게 원래 이렇게 까치면 까딱까딱 해야 되는데 바람에. 그래서 요 까딱까딱 할 때 그거를 보고 곤충을 유인해서 수정을 하는 그런 친구죠. 아파키아늄 매력적이죠. 그리고 그 옆에 이제 그 끝이 거의 끝이 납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꽈배기처럼 이렇게 꽈서 피는 요 친구 있죠. 이렇게 쭉 올라가는 이 친구는 이게 아마 제가 이게 이것도 잎이 굉장히 감, 잎이 이뻐요. 잎이 보시면 이렇게 단단해서 이쁘죠. 이렇게 포리도타 속인데 포리도타 팔, 파리다, 이게 왜 이래. 포리도타 파리다라는 품종이고 벌브도 이쁘고 잎도 이쁩니다. 잎이 굉장히 단단해요. 이렇게 만져보면요, 오우, 단단해요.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잎이 이렇게 굴곡이 있어서 이 굴곡의 매력이 있고요. 쭉 내려오면 잎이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벌브도 아주 이쁘고요.
풀이 좋다 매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각자 사람도 다 매력이 있고 다 잘난 곳이 있듯이 이 난들도 이 자연이라는 게 다 각자의 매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 취향은 있지만 어떤 꽃이 더 이쁘다 안 이쁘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죠? 여기는 또, 아, 제가 이런 종류의 반다를 많이 갖고 싶어요. 일반 반다는 많은데 요거는 유향종 반다의 크로싱에서 하이브리드 계통인데 지금 다 이건 지금 하나 남아 있는데 향이 은은하면서 반다가 매력이 꽃이 키우긴 좀 까다롭죠. 빛도 많이 필요하고 물도 자주 줘야 되고. 근데 이제 유향종 반다들이 굉장히 지-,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다들을 좀 들어와서 판매를 좀 하고 싶네요. 이렇게. 근데 최근에 환율이 <laughs> 너무 급등을 해서, 그죠? 그리고 여기는 이것도 반다하고 비슷하죠. 테라스라는 품종이에요. 테라스 실세. 나름 또 은은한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 그런 품종이죠. 그늘에서 찍으니까 자꾸 초점이 잘 안 잡혀갖고. 아, 이것도 보시면 그냥 꽃 하나도 없잖아요. 벌바필름. 이것도 한 삼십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봤을 때 매력적이죠. 이렇게 잎만 봐도 얼마나 매력적이죠. 제가 저쪽에 돌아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참 매력적이죠. 이렇게 꽃이 없어도 레피덤이 오래 묵어갖고요. 꽃이 저기 보면 이렇게 하얀색들이 다 꽃이 나왔던 흔적들이고 여기 한 송이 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은 주말에 이렇게 마음 먹고 한 이십여 분 동안 많은 꽃들을 보여드렸고, 이 친구들은 호접난, 그냥 제가 일반 핑크 호접인데 그냥 포트채 집어놨는데 잘 자라서 꽃을 계속 펴줍니다. 제가 꽃대 자르, 자르지도 않아요. 그냥 <laughs> 놔두면 그냥 알아서 피라고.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브이로그를 찍었습니다. 오전에 이제 브이로그를 찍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 많이 했어요. 왜냐면 그, 그죠? 너무나 슬픈 일이 생겨서 진짜 뭐라고 말을 할 수 없네요. 이거 어른들의 잘못인지 누구의 잘못인지를 떠나서, 그죠? 질서가 무너지는 것 같고, 그렇게 큰 행사를 하면 어른들이 먼저 질서 이런 거 준비하고 행사를 칠 수 있게끔 계획을 하고 그렇게 했어야지 그런 안타까움을 이렇게 막을 수 있, 있었을 텐데, 그래서 제가 찍을까 말까 하다가, 네, 저는 제 본분이 있으니까 아름다운 꽃들을 소개시켜주는 제 본분이고요. 그, 그나마 부상당해서 있는 그런 친구들은 빨리 회복했으면 좋겠고, 다시는 이 땅에 그런 일들이 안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었습니다. 저는 평생 난과 함께 하고 앞으로도 난과 함께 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난을 통해서 아름다움과, 그죠, 자연의 아름다움, 생명의 소중함, 그죠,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공급하고 그런 소명을 갖고 저는 일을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건강하시고, 진짜 제가 항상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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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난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